이거 못 올라가죠. 이거 안 올라가죠. 안 올라가죠. 님들아, 좀 끌어올려주세요. 끌어올려주세요. 끌어올려주세요, 빨리. 뭐야? 나 이거 안 빠진 거야? 저 빠진 거예요? 안 빠진 거죠, 이거? 근데 렉 걸렸어, 나 또. 아, 렉 걸렸어, 미친. 렉 걸렸어요, 렉 걸렸어, 렉 걸렸어. 안 움직여, 안 움직여, 안 움직여. 아, 데자뷰요, 이거. 안 움직여져. 안 움직여져, 안 움직여져, 이거. 이거 그냥 게임 내 이건 실수야, 이건. 이걸로 버틸 수 있으려나? 안 움직여져요, 안 움직여져요, 안 움직여져. 아, 쉣. 저 빠지면 좀 구해줘요, 님들아. 얘가 쳐서 나 빠질 것 같거든요. 아, 지발 이쪽으로 오지 마라. 아, 쌍, 진짜. 아, 개빡치네. 안 움직여져. 한영키 아니에요, 지금. 한영키 아니에요. 한영키 제대로 돼 있어요, 이거.